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소설을 가지고 만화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스토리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손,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여러분들이 직접 손으로 노트에다가 만화를 그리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선생님이 오늘 소개해줄 어플을 활용해서 어, 웹툰을 만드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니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을 선택해서 만들어 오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부분은 여기 보이는 툰 카메라와 <clears throat> 여기 보이는 툰 카메라라는 어플과 Moldiv라는 어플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툰 카메라라는 어플을 먼저 선택해 볼게요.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화면이 이렇게 뜨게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부분은 요 토끼귀를 하고 있는 캐릭터 부분을 먼저 눌러줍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게 되면은 선생님은 이미 캐릭터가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요 캐릭터들은 선생님이 다 작업을 해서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거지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어, 뭐 얼굴형이나 얼굴형 색깔 여러분들이 다 원하시는 대로 선택할 수 있고요. 선생님은 이 얼굴형에다가 어, 아무래도 거지다 보니까 조금 불쌍한 표정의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코도 설정해주고, 그 다음 입도 되게 설정해주고, 머리카락도 조금 거지답게 어, 지저분하게 해주고, 머리 색깔은 왕자색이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이건 뒷머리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옷을 선택해 주시는데, 옷을 선택할 때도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원하시는 옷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조금 거지 같은 옷이 여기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옷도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신발도 삼선 슬리퍼 이런 거 선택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음, 우는 모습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선택해 주고, 다음 먹을 거를 먹고 있는 이런 식으로 하면 벌써 거지가 완성이 되었네요. 이렇게 캐릭터를 완성을 한 후에 어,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다운로드 저장 버튼을 누르셔서 캐릭터를 저장해 줍니다. 이때 광고를 먼저 봐야지만 캐릭터가 저장이 돼서 광고 부분을 누르시고, 자, 광고를 다 보면은 X를 눌러주시면 캐릭터가 이렇게 설정, 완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캐릭터를 가지고 이제 웹툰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 하셔야 될 부분은 이쪽에서 배경을 선택해 주세요. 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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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경들도 있는데 요런 배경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뭔가 좀 허전하죠? 여기다가 말 대화창을 조금 넣어 보도록 할까요? 자, 대화창도 넣어서 텍스트를 수정을 해서 배가 고파 이런 식으로 말풍선까지 넣어주면 벌써 한 장면이 완성이 됐네요. 자, 요렇게 한 장면을 완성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갤러리에 여러분들이 만든 컷이 저장이 되는데 이 컷을 어떻게 다른 사진들과 합칠 것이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Moldiv라는 어플로 들어가 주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Moldiv라는 어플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은 최초 화면이 이런 식으로 뜨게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콜라주라는 탭을 선택해 주세요. 콜라주를 들어가시면은 이쪽 우측 상단에 이어붙이기라는 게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은 웹툰 자체를 이어붙일 거기 때문에 이어붙이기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방금 작업했던 그런 장면들을 선택해 줍니다. 선생님이 작업했던 게 좀 많죠? 이렇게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컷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요 체크 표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벌써 이렇게 어, 하나의 웹툰이 벌써 만들어졌네요. 이 웹툰을 이제 저장해 주시는데 저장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배경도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실 수 있어요. 배경 색상을 이런 식으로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자, 다 했으면은 거기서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해상도가 뜨게 되는데 해상도를 선택하시면 저장이 완성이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어, 잘 만들어졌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웹툰을 만들어서 게시판에다가 오늘 과제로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